용기 올려놓으세요. 손 빠져. 컷, 오케이.
상업용 엠 원.
상업용이니까 알바생 느낌이라는 거야 지금?
알았어.
이백이십 씨씨 오 분. 상업용 엠 투 하세요.
설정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온수 버튼과 시간 버튼을 동시에 누르시면 이렇게 설정 모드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온수나 시간을 누르시면 설정되어 있는 온수 출수량이랑 조리 시간으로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변경하실, 변경하시는 양으로
누르시면
칠백이십, 조리 시간은 오 분 이십 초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가만히 놔두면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삼 초만 기다리면 자동 저장됩니다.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온수와 시간을 동시에 누르시면 설정 모드로 넘어가게 되고요. 여기서 변경하실 메뉴, 메뉴 삼 번 누르시고 온수 눌러서 맞춰주시고요. 시간은 오 분을 맞추시고 가만히 놔두시면 삼 초 있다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 온수 추가할게요. 온수 추가.
쭉 누르세요. 그냥 계속.
예, 빼세요.
자, 준비, 시간 초과 삼 초.
두 번 누를게요. 땅.
한 번 누르고 빠지시고, 좀 부족해. 삼십 초 더 하고. 예.
천천히 손 빼고 멈, 멈춰서.
롤. 십, 구, 팔, 십 초, 팔, 칠, 육, 오, 사, 삼.